지난주 국회는 의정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긴급히 정부와 의료계에 공개 토론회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국회가 주최하는 의정 토론회는 끝내 무산됐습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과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이 공개 토론회 참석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토록 무책임한 정부에게 깊은 유감과 분노를 표합니다. 지난 십이월 십구일 저희 두 위원장은 대한의사협회를 방문해 의료계와 간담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의료대란 장기화를 해소해야 한다는 공감대를 이뤘고, 이를 위해 우선 의대 교육 정상화 방안을 논의할 수 있는 토론회를 조속히 개최한다는 뜻을 같이 했습니다. 교육부도 처음에는 찬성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를 번복했습니다. 수차례 설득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끝내 반대했습니다. 지난 팔월 연석 청문회에 이어 두 번째로 국회와 의료계의 제안을 걷어차 버린 것입니다. 두 장관의 거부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일련의 의료대란 과정을 국민들 앞에 떳떳하게 공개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국민 앞에서 궁색한 변명만 늘어놓기도 싫고 의료인들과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대화를 나눌 자신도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변할 게 없는데 토론회를 왜 하느냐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며 의지조차 없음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